과장님, 지과장님. 자, 이제 슬슬 시작해 볼게요. 오늘 보여드릴 아트는 이렇게 레드벨을 활용한 대리석 아트를 준비해 봤어요. 레드벨이 이렇게 5가지 컬러가 있거든요. 글리터 컬러 2가지, 시럽 컬러 2가지, 일반 컬러 1가지. 요렇게 일단은 레드벨 컬러 발색이랑 점도 요런 거 먼저 보여드린 다음에 제가 아트를 진행해 볼게요. 요 아트는 되게 금방 간단하게 끝나서 아직 못 보신 분들도 있어서 제가 이렇게 레드벨을 발색도 같이 준비해봤습니다. 이렇게 레드벨. 그니까요, 마음이 아파요. 기침, 이게 낫질 않아갖고. 먼저 130번 요 아이는 약간 로즈골드빛의 글리터 젤이에요. 저희 글리터 젤의 특징은 아시죠? 탄생석처럼 흔들거나 섞지 않으셔도 제 발색이 다 나와요. 이대로 얘는 글리터 젤처럼 굳이 안 바르셔도 이렇게 잔잔한 펄이 다 있어서 다 커버가 가능하세요. 두 컬러씩 한꺼번에 발색 보여드릴 거니까 금방 끝나요. <laughs> 요거 큐어하고요. 그 다음에 31번. 요 131번 컬러 같은 경우에는 저희 여름에 조개 네일 아트 엄청 많이 하잖아요. 그거 할 때 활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얘는 근데 이제 밑에 베이스 컬러가 있기 때문에 좀 얇게 바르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이게 화면에 담길지는 모르겠어요. 조개 네일 할 때 저희 파우더나 글리터 이렇게 문지르잖아요. 그런 느낌의 젤이에요. 요것도 큐어하고요. 130번 two coat 해줄게요.
글리터 젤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쓸어내리면서 바르고 있거든요. 근데도 자기 발색이 다 나와요. 막 밀리거나 그런 거 전혀 없으세요. 요렇게 엄청 반짝거리죠? 요거 two coat 했고요. 그 다음에 131번 two coat. 점도는 그렇게 묽거나 되지 않아서 컨트롤하거나 바르기 쉬운 점도. 저희 점도는 언제나 이제 너무 좋죠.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요렇게. 요거는 제가 무광으로 마무리 해볼게요. 지금 컬러 자체가 이렇게 유광으로 해놨거든요. 그래서 무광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번에 나온 레드벨이에요. 박람회 전에 나오긴 했는데 박람회 때는 언제나 오로라 젤이 관심도 1위더라고요. 요렇게 무광으로 마무리 해볼게요. 저희 꼬무탑은 이제는 설명을 안 드려도 될 만큼 너무나 유명해진 아이. <coughs> 요렇게. 무광도 엄청 이뻐요. 물론 반짝임은 조금 덜하는데 무광은 무광만의 매력이 또 있잖아요. 그 다음에는 132번. 저는 이런 컬러도 좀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요렇게 약간 뭐라 그래야 되나? 바르면은 건강한 손톱처럼 보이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요렇게 leveling도 엄청 빠르죠. 슬기쌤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고 큐어할게요. 얘도 이거 봐. 얘는 완전 보이지가 않네요. 느낌이 안 나오네. 지금 화면상에는 엄청 이게 뭐라고 설명을 드려야 되나. 은은하게 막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화면상에는 잘 안 나오네. 그 다음에 133번. 얘가 이제 유일하게 이 레드벨 세트 중에 컬러 젤이에요. 외로이 혼자 있는 아이예요. 시럽 젤 2개, 글리터 젤 2개 막 이렇게 있는데 얘만 혼자 1개. 일반 컬러 젤. 요렇게. 어서오세요. 맞아. 블랙 위에 발라도 이쁘고 조개 네일 하실 때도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베이스 컬러 깔고 얇게만 올리시면은 그렇게 베이스 컬러를 많이 죽이거나 하진 않거든요. 지윤쌤 안녕하세요. 지윤쌤 부르는데 내 공폰에 시리가 나왔어. 시리 왜 나오는 거지? two coat하면 요렇게 보이시나요? 이게 body에 올라가면은 조금 건강해 보이는 손톱처럼 보이더라고요, 저한테는. 그래서 저는 요런 컬러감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133번도 two coat. 발색 얼른 보여드리기 위해서 두 개씩 진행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따가 한꺼번에 보여드리고 바로 아트 들어가 볼게요. 얘도 똑같이 matte top으로, 고무top으로. 슬기 언니 왕언니잖아, 왕언니. <laughs> 모두의 왕언니.
제가 유광으로 무광으로 보여드리고 있어요. 감기 걸렸어요. 지금 박람회 이후로 감기 걸렸는데 나흘만 하면 자꾸 밖에 찬바람을 쐬서 그런지 기침이 안 나와요. 죽겠어요. 요렇게 보이시나요? 무광도 너무 이쁘지 않으세요? 감기가 안 나. 너무 싸돌아다니나 봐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34번. 얘도 시럽 컬러예요. 시럽 컬러가 너무 묽지도 않고 딱 좋거든요. 시럽 컬러가 너무 묽어버리면은 바르기가 좀 난해하더라고요, 저는. leveling도 잘 되고 완전 맑은 빨간색 느낌이에요. 요렇게. 여기 밑에 테이프랑 다 보이죠? 엄청 맑은 색깔. 자, 이렇게 33번도 큐어돼서 나왔습니다. <coughs> 감기 조심하세요. 그래서 34번 two coat 할게요. 우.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two coat. Leveling도 엄청 빠르고 결도 전혀 없어요. 요렇게 조명 반사된 거 보시면은 제가 일자 조명이거든요. 일자 그대로 다 나와요. 그래서 큐어 해볼게요. 아트를 잠깐 옆으로 옮겨주고 아트는 핵심만 보이면 되니까 레드벨 아이들을 같이 정렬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얘도 무광으로.
네. 근데 하기 전에 지금 저희 레드벨 발색 먼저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레드벨이 지금 핵심이라서 레드벨 발색을 먼저 보여드리고 바로 아트 진행할게요. 이제 마지막이거든요. <coughs> 아트를 이쪽으로 빼야 되겠네. 자, 요렇게 다 같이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해서 5가지 컬러, 레드벨 유광이고요. 요거는 무광이고요. 컬러 너무 이뻐요. 레드벨도 너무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보여드릴 아트는요. 요렇게 레드벨 대리석이에요. 이거는 지금 기존 쿤젤의 11번 시럽 라인하고요. 레드벨 컬러가 같이 들어간 거예요. 지금부터 요 아이들을 시작해 볼게요. 먼저 저희 쿤젤 11번, 얘는 화이트 시럽 컬러예요. 얘를 가지고 군데군데 떨궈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냥 올리고 싶은 자리에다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얘 잠깐 치워야 되겠다. 올리신 다음에 팔레트에 조금만 덜어주세요. 어서오세요. 다음에 레드벨 32번 컬러 132번. 장미 언니 어서오세요. 이 아이도 조금만 떠서 이제 페이퍼 타월이 준비가 돼 있어야 되거든요. 조금만 떠서 군데군데 빈 공간에 올려줄게요.
이렇게 빈 공간에 올려주시고 컬러를 똑같이 덜어주세요. 너무 적게 올라가면은 잘 섞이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조금 낙낙하게 올려주셔도 되세요. 퍼트려 줄 거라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저희 활용도 높은 요 아이 제팝 브러쉬 글리터 브러쉬거든요. 요 아이를 사용해서 이제 이 경계를 풀어줄 건데요. 내가 원하는 컬러가 조금 더 많이 들어갔으면 좋겠다 하시는 컬러를 브러쉬에 묻히신 다음에 그 경계를 풀어주시면은 그 컬러가 더 많이 표현이 돼요. 중간중간에 젤이 너무 많이 먹혀 있으면 안 되니까 그거 페이퍼 타올에다가 닦아주세요. 화이트 공간이 너무 적다 그러면은 11번 컬러를 묻혀주시고 퍼뜨려주시고, 132번 컬러가 너무 적다 싶으면은 132번을 묻히신 다음에 경계만 토닥토닥 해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서오세요. 줌을 더 해야 될까요? 너무 멀리 보이시나요? 괜찮으세요? 어서오세요. 조금 더 줌을 할까요? 아니면 괜찮으세요? 조금 더 해드려요? 잠시만요. 조금 흔들릴 수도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너무 많이 흔들렸네. 보이시나요, 이제? 요렇게. 다시. 이제 원하는 컬러가 조금 더 넓었으면 하는 컬러를 브러쉬에 묻히신 다음에요. 지금 보시면은 화이트가 너무 좁으니까 화이트가 더 보였으면 좋겠다 하시는 부분을, 요렇게 화이트만 먹인 다음에요. 경계 기준으로 토닥여주세요. 이렇게. 요런 식으로.
이러면서 이제 화이트 부분에 부족한 것도 조금 조금씩 채워주는 거거든요. 요렇게. 이제 얘가 너무 없다. 그러면은 132번을 다시 먹여서 토닥토닥. 요거는 굳이 뭐 법칙이나 요런 거는 전혀 관계 없으세요. one coat에 베이스가 다 끝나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조금 선명하게 올라가시는 게 좋으세요. 위에 조금씩 컬러가 올라가기는 해도 전체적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경계가 아닌 부분은 조금 조금씩 더 올려줄게요. 그러면서 경계를 조금 더 풀어주고, 저 나가면 바로 댓글 나갔다고 얘기해주세요. <laughs> 안 나가려고는 하는데 저도 모르게 막 나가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한 상태에서 큐어 해줄게요. <coughs> 큐어를 하는 동안 저희 레드벨 133번 요 컬러 덜어줄게요. 근데 줌을 너무 많이 당겨서 막 못하고 막 이상하게 나가고 이런 것도 다 보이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제대로 안 된 거 막 다 선명하게 보이고 막 그러면 어떡하지? 그 다음에는 저희 숏라이너 4번 브러쉬 요 아이를 133번을 정말 살짝만 살짝만 묻혀주신 다음에요. 원하시는 모양의 크랙을 만들어주시면 돼요. 이 크랙도 법칙이나 그런 건 전혀 없으시거든요. 그냥 흔들어가면서 어느 부분은 진하기도 있어야 되고요. 어느 부분은 연해야 되고요. 미경화가 있기 때문에 퍼져요. 그거는 관계없으세요? 맞아. 대리석은 느낌적인 느낌입니다. 이게 뭐 잘못됐다고 다시 하시고 굳이 안 그러셔도 돼요. 그 다음에 이거 클린한 글리터 제파 5번 브러쉬. 이거는 잘 안 보여요.
죄송해요. 나갔네요. 이게 잘 안 보이는 게 아니고 나갔네요. 네, 화이트 시럽이에요. 저희 쿤제 11번이요. 11번. 요 클린한 잭팟 브러쉬 5번을 가지고 살짝만 이렇게 진한 부분만 어디 있을까요? 살짝 퍼뜨려 주세요. 너무 많이 퍼뜨려 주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냥 얘가 퍼졌구나 요 느낌이 나게만 퍼뜨려 주실게요. 미경화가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잘 퍼지거든요. 굳이 선을 다 건드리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냥 너무 진해 보이는 부분만 터치 터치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이시나요? 요렇게. 이렇게 되면은 선은 많이 보이지 않죠. 사실 지금 제가 그냥 이렇게 실제로 봤을 때는 여기 제가 퍼뜨린 부분은 약간 번진 것처럼 이렇게 나와요. 화면상에는 아니요, 클렌저 안 묻혔어요. 그냥 아무것도 묻히지 않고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상태에서 퍼진 것처럼 나오는데 화면상에는 지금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조금 더 진하게 한번 해볼게요. 클렌저랑 이런 거 전혀 안 묻혔어요. 아무것도. 두 컬러면은 베이스에 바른 컬러 말씀하시는 건가요? 베이스에는 시럽 컬러 발랐고요. 지금 컬러는 레드벨 중에서 그냥 일반 컬러예요. 안 보이시나요?
요런 크랙은 아무래도 느낌적인 느낌이기 때문에 이게 정답이다, 요런 식으로 내주세요, 뭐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좀 그래요. 원하시는 모양이 마음에 드시는 모양이 나올 때까지 해주시면 돼요. 너무 지저분하지만 않게. 그 다음에 한 번 더 요렇게 브러쉬에 살짝만 묻혀주신 다음에 방금 지나갔던 길하고는 좀 다르게 요런 식으로. 얘는 그렇게 많이 퍼뜨려주지는 않을 거거든요. 그냥 너무 진한 부분만 그래서 연하게 연하게. 아, 이거 금방 제가 이거 거의 다 끝나가거든요. 이거 끝나고 제가 금방 또 보여드릴게요. 너무 진한 부분만 이렇게 터치 터치 해주시면 되세요. 요렇게 해서 큐어할게요, 바로. <coughs> 그 다음에 사용할 컬러는 요 아까 말씀드렸던 조개 아트 할 때 많이 활용할 수 있는 131번 요 아이를 이제 너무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나 그런 부분에도 살짝 올려주거든요. 네, 많이 티 안 나요. 그냥 반짝반짝거리기만 요렇게 하고 요것도 바로 큐어할게요. 그 다음에 진짜 마지막 저희 감초 탄생석 10월 글리터 중에서 이제 아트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아이도 있고 살짝 감춰줄 수 있는 아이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요런 아트에 올라가면은 약간 내가 조금 못한 부분을 커버시켜주는 <laughs> 그래서 좀 아쉬웠던 부분에 살짝씩 올려줄게요. 요렇게. 그러면 반짝임 때문에 크랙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아트를 조금은 <laughs> 가려줄 수 있지 않나.
<coughs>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이렇게 하시고 원래 손에 시술을 하셨을 때는 오버레이를 한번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전체적으로 컬러가 들어간 것도 아니고 중간에 이렇게 마블처럼 터치해줬기 때문에 요철은 조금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버레이를 한번 해주신 다음에 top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저는 일단 팁이니까 그냥 overlay top으로 바로 올려줄게요. overlay top이 얼마 없어. 근데 요 정도 요철은 사실 요철이 엄청 심한 건 아니기 때문에 overlay top만으로도 다 커버가 가능하시거든요. 요렇게 지금 보시면은 요철이 거의 없죠. 요대로 큐어해줄게요. <coughs> 이거 계속 보여드릴 거고요. 이번에는 제가 무광으로 한 다음에 유광으로 포인트만 한번 줘볼게요. 요것도 이쁘겠다 했는데 방송에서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해가지고 따로 뽑아놓진 않았거든요. 큐어돼서 나왔고 미경화 한번 닦아줄게요. 어서오세요. 미경화를 닦아주시면 요렇게 어이 손에 올리면은요 여리여리한 느낌이에요. 요렇게.